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하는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코로나19로 전국 공연 예술계가 침체에 빠진 가운데 지자체가 주축이 된 슬기로운 극복 방안이 눈에 띕니다. 특히 밀양시의 경우 영남 지역 대표 문화예술 도시답게 선제적 대응으로 좋은 평을 얻고 있는데요. 때문에 내년 밀양시 공연예술 분야에 거는 기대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선 밀양시 문화예술 분야 관계자 두 분 모시고 코로나 시대에 대응한 올해 성과와 내년 계획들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패널 소개합니다. 밀양의 문화예술 분야를 총괄하고 있는 손재규 밀양시 문화예술과장, 그리고 현재 대구 대경대학교 연극영화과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장진호 청년 K-STAR 밀양연극아카데미 예술감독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나눌 주제가 코로나 시대 밀양 문화예술계 대처 방안인데요. 앞서 오프닝에서 제가 언급한 만큼 밀양은 문화예술 분야에서 좋은 평을 얻고 있고 또 다른 지자체보다는 공격적으로 앞서 나간다는 평입니다. 기대를 거는 그게 큰데 문화예술 성과들 먼저 짚고 본격적으로 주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동안 밀양시 성과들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 성과를 소개드리면은 원래 저희들이 밀양 여름 공연 예술 축제가 20년째를 맞이합니다. 20주년 공연 축제를 지난 8월 1일부터 16일까지 밀양 아트센터하고 아리나에서 개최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소개드리면 지난 11월 17일부터 오는 11월 28일까지 전국 청소년 연극제를 밀양 아리나 아트센터에서 지금 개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1월 20일부터 21일까지 우리 밀양 영남루, 밀양 가나 일원에서 문화재청 사업인데 야행 사업을 원래 처음으로 개최해서 시민들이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매주 토 일요일이면 우리 표충사, 그다음 밀양 영남루, 우리 향교 등에서 무형문화재 상설 공연을 매주 토 일요일마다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밀양에는 매주 한 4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밀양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밀양의 문화의 도시로 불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장 감독께서는 지금 대경대 연극영화과 학과장으로 계시고요. 청년 K-STAR 밀양 연극 아카데미 예술감독 맡고 계신데 어떤 직책인지 궁금하고요. 또 이 청년 K-STAR 밀양 연극 아카데미와 밀양시가 어떤 관계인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그 청년 K-STAR 밀양 연극 아카데미는 행정안전부하고 밀양시가 함께 그 전국에 있는 청년 예술인들을 약 한 1년에 30여 명씩 모아서 2018년부터 지금 3년째 육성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들이 교육도 받고 또 거기서 이제 그 생산된 여러 가지 공연들을 시민들을 위해서 그 공연하는 막 그런 단체가 됐는데요. 제가 이제 밀양시하고 인연을 맺은 것은 지금 약 한 3년 전에 제가 밀양 아리랑 대축제 60주년 그 주제 공연을 예술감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좋은 호평도 받고 또 지난해에는 멋진 친구들이라는 또 그 주제 공연을 만들어서 또 좋은 호평을 받다 보니까 올 2월에 예술감독의 제안을 받고 또 제가 이제 교육을 좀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우리 K-STAR 단원들의 예술 교육 그리고 또 예술 행정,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프로그램들을 지금 주관하면서 밀양 아리나라고 하는 그러한 단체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 K-STAR 단원들은 밀양시에 밀양 아리랑 대축제라든가 그 밀양강 오디세이 이런 대표적인 축제의 주연으로 활동한다든지 아니면 서포터즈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밀양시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어떤 그 문화 행사에 있어서 소중한 빛과 햇살 같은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이 별 볼 일 있는 페스티벌이라는 걸 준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3주 연속 저희들이 이제 공연 봉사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플래카드를 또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시민들께서는 저희들 아리나로 전화를 주시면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좌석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밀양시와 함께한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애정이 더 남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네.
오늘 대화를 이렇게 두 분께 들어다 보니까 밀양 문화예술계가 참 탄탄하게 이루어졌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문화계가 다 힘이 듭니다. 그래서 밀양 아리랑 대축제 역시 올해 취소 결정이 났는데 관련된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계실 것 같은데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
정말 지금도 안타깝습니다. 62번째인데 밀양 아리랑 대축제를 개최하지 못하였습니다. 개최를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최종 우리 시민들하고 또 문화재단하고 협의 끝에 9월 달로 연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네.
연기를 한번 했었는데 8월 달부터 또 좀 중순부터 좀 심해지면서 결국 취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장 감독께서도 이 소식 듣고 좀 많이 실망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글쎄요, 지금 우리 사회가 비대면 수업이나 또는 온라인 문화 시대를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도 사실은 3월부터 제가 이제 근무를 하면서 최대한 시민들하고 접촉을 최소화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이제 언젠가 이 코로나가 종식될 때 우리가 시민들을 위해서 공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준비를 하다가 밀양시가 6월 달경에 코로나1 제로 시대를 맞았습니다.
최소.
그런 시기를 맞아서 저희들이 가족극 페스티벌이라는 소형 축제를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봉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시민들이 저희들 극장이 220석인데 35% 정도만 개장을 했습니다. 거리두기 또는 여러 가지 안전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많은 관객들이 와 찾아주셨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만 가족 단위로 오다 보니까 어른들이, 보호자들이 그 아이들이라든지 가족들을 스스로 알아서 보호하고 거리 지키게 하고 안전수칙 잘 이행해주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밀양시는 공연을 해도 좋겠다라는 저희들 나름대로의 어떤 평가가 있었어요. 물론 우려도 많았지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과장님을 비롯해서 또 이 시장님하고 다 같이 공무원들이 힘을 모아서 저희들이 이제 밀양 아리나에서 모의 입장 관람 투어라는 거를 시행을 했어요.
어떤 거죠?
그거는 이제 그 시장님이 이제 앞장서서 우리 공무원분들하고 해서 이제 게이트를 넘어서면서 문진 또는 여러 가지 안전 수칙을 전달받고 티켓을 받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 그 밀양 아리나가 6,600여 평이 됩니다. 극장이 5개가 있는데 그 공연장들을 차례대로 안전하게 입장하는 방법들이라든지 막 이러한 것들을 그 demonstration을 다 한 거죠.
네.
이제 그러면서 아, 요렇게만 이루어진다면 잘 그 축제가 이루어질 수 있겠다 해서 사실은 2020 밀양 공연예술축제가 성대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한 가지 저희들이 주안점을 뒀던 것은 공연자들이 밀양 시민만이 아니고 전국에서 모이기 때문에 공연자들과 시민들 또는 관람객들을 분리하는 그 안전선을 저희들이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출입구도 다르게 이용하고 모든 이동 동선을 따로 하면서 축제를 안전하게 그렇게 지금 저희들이 만들었고, 물론 우리 그 과장님을 비롯한 모든 실무진들이 축제 기간 내내 이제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봉사를 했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 저희들이 이 축제가 공연예술계에도 그래도 어떤 청신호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 한국연극의 해 추진위원장이라든지 연극협회 이사장님 또는 인근 지역의 각종 공연예술단체의 장분들을 모셔서 같이 이 축제를 즐기고 또 그분들은 또 우리들을 격려하고, 그래서 올해 아무런 문제 없이 1만여 명이 넘는 관람객이 밀양 그 아리나 그리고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를 찾는 그런 성공적인 축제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손재규 과장께서 보시는 이번 축제의 성과는 어떻게 될까요?
성과를 2020 밀양 여름 공연 축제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그 개최 여부와 관련해서 문화재단하고 그다음에 연극인들하고 우리 시하고 몇 차례 회의를 하고 또 설문조사도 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정은 개최하기로 하자.
네.
그 대신에 우리 정부에서 정하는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그거에 더 플러스해서 하자. 이렇게 해서 서리 꼭 해가지고 마스크 꼭, 발 체크 꼭, 거리두기 꼭, 그 다음에 또 두 꼭을 더 합쳤습니다. 합쳐서 했는데 하면서도 중요시했던 게 우리 밀양산이라 해서 거리두기를 좀 지키기 위해서 밀양 우산을 가지고 행사장에서 서고 다니면서 햇볕도 좀 가리고 거리두기도 하는 그런 퍼포먼스도 개최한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안전한 축제를 함으로 해서 전국 연극인들한테 행사를 좀 해도 되겠구나, 이런 어떤 평가를 받았고요.
네.
최종적으로 이런 평가가 2022년 대한민국 연극제를 개최하는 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네.
우리 시가 유치를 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서요. 질문을 조금 건너뛰겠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 위기 상황 속에서도 문화예술계 성과를 보인 밀양시가 앞으로 어떤 전시와 공연을 내놓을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거든요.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숙제이기도 할 것 같은데 시에서 그럼 지금 어떤 방안들을 고민하고 있는지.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는 돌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이 코로나 시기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가지고 지금 문화재단하고 협의해서 오는 11월 24일 날 사회적 거리두기와 관련된 포럼을 개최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궁극적으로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행사 기간은 좀 짧게보다는 좀 길게 가져가고, 그다음에 행사 장소는 실내보다는 실외 위주로 좀 하고, 행사의 규모는 대규모 행사보다는 좀 소규모 행사로 해서 어쨌든 이 코로나 시국을 대처해야 된다고 보고 축제나 행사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네, 무조건 취소를 한다거나 규모를 줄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현명한 방법을 택한 밀양시가 <laughs> 저도 역시 고맙게 느껴지는데요.
예. 예.
이렇게 코로나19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공연 전시에 있어서 대면, 비대면 이렇게 개최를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익숙하시고 이해를 하실 겁니다. 하지만 객석과 소통으로 흐름을 이어가는 공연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예술인들 같은 경우에는 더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분주할 것 같은데요. 내년 공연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이 핵심이라고 장 감독께서는 보세요?
네, 저희들은 일단 그 밀집도를 좀 완화하는 뭐 그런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공연자들에 대한 어떤 밀집도도 집약적으로 많은 그 단기간에 많은 팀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좀 어떤 그 우리가 주된 어떤 그 주제 공연이라든지 핵심 공연을 하고 연말까지 이렇게 쭉 주말마다 공연을 해서 밀집도를 완화하고, 또 저희들 그 공연장들이 보면 밀양이 좀 그 인프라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야외 공연도 좀 늘리고 실내 공연도 좀 나름대로 구성을 안배를 잘해서 그 밀집도를 일단 낮추고, 두 번째로는 저희들이 연극하고 연극, 즉 연극을 꼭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연 생산자들 입장에서는 영상으로도 그 연극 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즉 또 영화가 가지고 있는 시공의 어떤 초월해서 만들어내는 그 예술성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처음에 기획 제작할 때 연극으로서의 어떤 현장감 또한 연극, 영상 연극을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앞으로 코로나19 시대에는 같이 기획하고 준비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저희들도 그런 그 기획을 2021년부터는 해나갈 생각으로 있고요.
네.
또 지금 우리 밀양시와 문화재단하고 같이 해서 2021년도는 매주 토요일마다 공연을 연중으로 지금 기획을 해서 이런 어떤 그 시민들의 그 문화예술에 대한 향유권을 최대한 저희들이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밀양 아리나 그 시민들의 아리나에서는 시민들의 문화예술 놀이터 사업이라든지 또는 생활예술인 문화예술 사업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 예술인들과의 상호 연합으로 하는 연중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계절 축제 부분도 있는데 이것도 지금 말씀하신 내용에 포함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 사계절 봄에는 가족 단위로 하고, 이제 여름에는 이제 국내외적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밀양 공연예술 축제. 가을에는 올해 처음으로 저희들이 청소년들을 위한 밀양 아리나 가족 연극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연극제를 하고, 이제 겨울은 또 나름대로 겨울의 어떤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연예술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밀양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문화예술계에 보이는 행보가 참 많은 분들을 기분 좋게 할 것 같은데요. 내년에는 문화예술과를 더 세부적, 전문적으로 다룰 계획이라고 들었거든요. 이 부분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 저희 시는 문화, 예술, 관광, 체육 이 분야를 좀 전문화하고 세분화해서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19년 1월 1일자로 해서 문화관광과를 문화예술과와 관광체육과로 이렇게 분과를 하였습니다. 했고 내년 1월 1일자로 해서 관광체육과를 관광진흥과와 그다음 체육진흥과로 이렇게 세분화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밀양시와 지금 갖추고 있는 밀양문화재단, 그다음 밀양문화도시센터, 그다음 밀양아리나 이렇게 서로 협력해서 우리 밀양 시민뿐만 아니고 인근 광역시도의 이 시민들이 밀양에 오시면 문화를 향유하시고 즐길 수 있도록 계획을 착실히 추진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 실망하지 않도록 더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끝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요. 아까 밀집도 완화에 대해서 이야기 잠깐 해주셨어요. 공연 기간을 이렇게 중점적으로 모는 게 아니라 조금 분산시킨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있어서 공연하는 분들은 그런 무리가 없을지 이 가능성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떨까요?
네. 네네네. 네, 저희들이 가능하면 지금 내년 여름 공연 예술 축제라든지 또는 가을 축제들을 지금부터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한여름에 다 같이 모여서 공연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부터 이제 연간 계획을 짜는 그 공연 단체들과 지금부터 이제 서로 논의를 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스토브리그처럼 쭉 연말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지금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하고 재단하고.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노력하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부분을 좀 감안하고 있는지 밀양시에서는.
예. 그 아리나에서 준비하고 있는 행사들을 이제 좀 더 하기 위해서 상설 공연 쪽에 예산을 저희 시에서 좀 지원해서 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고, 어쨌든 그 밀양 문화 예술과 관련해서 우리 시에 있는 각종 단체들과 협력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19 시대로 인해서 말씀해 주셨듯이 연극이 영상으로도 많이 대체가 되는 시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배우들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 교수법이라든지 이런 게 또 달라졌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무대에 있는 것을 그대로 기록하는 그런 연극을 영상으로 우리가 접하는 것이 아니라 영화가 보면 시공을 초월해서 다양하게 그 상상력이 동원된 또는 장소라든지 시간이 다채롭게 투입이 되는 영상처럼 연극과 같이 무대 연기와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기획 단계에서 연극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떤 제작비의 어떤 가감도 있을 수 있고, 또는 그런 것들을 우리 이제 공연 예술자들이 교육을 받아서 충분하게 사전에 그런 기획을 할 수 있어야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진짜 그 공연이 취소되는 경우가 없이 매 그 기획된 공연들을 우리가 그 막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배우들의 상상력이 더 동원이 될 수밖에 없으면 더 질 높은 공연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손재규 밀양시 문화예술과장, 장진호 청년 K-STAR 밀양연극아카데미 예술감독과 함께 코로나19 시대에 대응하는 밀양의 문화예술 분야 올해 성과와 내년 계획들 들어봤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면이란 불투명한 미래보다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란 가정하에 철두철미하게 준비 중인 밀양시의 2020년 문화예술계를 진심으로 헬로 이슈토크 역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